소풍, 운동회 등 각종 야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날씨입니다. 비바람이 불지, 눈보라가 휘날릴지, 햇볕이 쨍쨍 내리쬐을지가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에게 이런 날씨를 미리 알려주는 이들이 있죠. 오늘의 날씨, 한 주의 날씨, 그 천기누설을 위해 해박한 전문성으로 중무장한 그들. 기상캐스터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기상캐스터를 만나기 위해 한 방송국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 이호원입니다.
인사 한마디 하고 서둘러 업무를 시작한 이호원 캐스터. 시청자들에게 정확한 일기예보를 전하기 위해 눈코 뜰 새 없는 모습인데요.
기상캐스터들은 본인이 방송하는 기사를 직접 작성하거든요. 그래서 출근하자마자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그날 날씨 정보들을 수집해서 기사 작성을 제일 먼저 하고요. 기사 작성을 한 멘트와 이제 CG실에서 그림을 예쁘게 만들어주시는 그림과 맞춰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을 하고 의상을 갖춰 입고 방송 준비를 하게 됩니다.
기상캐스터는 날씨 정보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직접 원고를 작성하고 카메라 앞에 서서 방송을 하는 직업인데요. 그렇다면 방송기자, 아나운서, 기상캐스터의 차이는 뭘까요?
우선 방송기자와 아나운서, 기상캐스터가 다 방송을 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제 생각으론 그 기자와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을 보도한다는 그런 차원이 더 치중을 해서 좀 어렵게 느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좀 다가가기 힘든 그런 이미지. 근데 기상캐스터 같은 경우는 그들과 좀 다르게 좀 더 친근하고 명랑하고 그런, 오늘 날씨는요, 뭐 비가 온대요, 뭐 언제부터 와서 언제 그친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른 방송을 하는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하는 사람들.
이번엔 기상캐스터의 방송 현장을 살짝 들여다봤습니다. 온통 파란 이곳은 크로마키 스튜디오인데요. TV로 볼 때는 이 파란 스크린 대신 기상예보에 필요한 화면들이 뜨게 되고 기상캐스터는 손에 든 스위치를 조작해 필요한 화면을 띄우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증. 화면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손동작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저희가 이제 아무것도 없는 파란색 크로마키라는 벽에 서서 해요. 그러니까 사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뒤로 뻗치는 건데, 사실상 보면은 시청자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가 딱 오른쪽으로 돌면은 저희 정면 앞에 모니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기상캐스터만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이제 뭐 지역별 날씨를 짚고 뭐 최고기온, 최저기온, 대구인지 서울인지 이런 거를 짚을 수 있는데, 이제 기상캐스터 가진 비밀 중에 하나죠. <laughs> 시청자들은 모르시는.
기상캐스터가 전하는 정보는 단순히 비가 올지 흐릴지 햇빛이 쨍쨍할지 등 날씨에 대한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늦더위가 기승을 부려서 뭐 폭염주의보, 폭염특보 이런 게 많이 발효가 되거든요. 그럴 때는 더위에 지치지 않게 보양식 챙겨 드세요. 아니면 뭐 틈틈이 물 잘 챙겨 드시고요. 뭐 제철 과일 챙겨 드시면서 여름 더위 잘 이겨내세요. 뭐 이런 그런 생활 정보를 조금 조금씩 넣는 정도? 그렇게 해서 날씨와 생활 정보를 적절하게 배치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순발력이 있어야 합니다. 날씨에 관심이 많으셔야 됩니다. 항상 웃을 수 있는 프로 정신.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죠. 친구 중에 기상캐스터가 있으니까 내일 비와 오나? 이렇게 물어보면 비 내일 안 와. 너무 자신 있게 얘기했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거나 그렇게 갑자기 예보가 달라질 때는 이제 기상청 예보관님이 계세요. 그러면 전화해서 어떻게 된 거냐. 오히려 저희가 막 화를 내고 이렇게 다시 여쭤보고 다시 방송을 다시 할 때도 있고. 사람들이 보면 대부분 틀린 날씨를 너무 많이 집중해서 보시고요. 맞는 날씨 같은 경우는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너무 속상하고 그런 얘기를 질책을 들을 때마다 좀 더 정확하고 신중하게 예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날씨 정보에서 생활 정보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기상캐스터에게 해박한 전문성은 필수. 과연 기상캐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밟아야 할까요?
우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을 이렇게 천천히 할 수 있는 그런 걸 연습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책 읽기를 소리내서 읽어본다든지 이런 멘트 연습 같은 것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자주 웃는 연습 이런 것도 좋고.
날씨와 생활 정보를 전달하는 전문 방송인 기상캐스터. 과연 현직 기상캐스터가 보는 기상캐스터의 내일은 어떨까요?
기상캐스터의 내일이요? 언제나 맑음입니다.